유연하게, 시기적절하게, 그리고 건전하게. 대체 무슨 얘기냐고요? 예비타당성 조사, 일명 예타 제도에 대한 건데요. 오늘 보도남에서는 기술 패권 시대를 대응하고 임무 중심의 R&D를 지원하기 위한 국가연구개발사업 예타 제도 개선 방안에 대해 살펴보려고 합니다. 함께 가보실까요? 인공지능, 반도체부터 배터리, 바이오까지 세계는 지금 첨단 기술을 둘러싼 기술 패권 경쟁 속에 빠져 있습니다. 기후변화 위기, 전염병과 같은 전 지구적 난제 또한 해마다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국가 연구개발의 중요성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죠. 정부는 국가의 역량을 연구개발에 보다 집중하기 위해 내년 국가 R&D 예산을 30조 원 넘게 편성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처럼 대규모 예산이 투입되는 연구개발 사업의 경우 그 정책적, 경제적 타당성을 사전에 면밀하게 검증하고 평가하는 예비 타당성 조사를 거쳐야 한다는 것을 알고 계시나요? 연구개발 사업에 대한 예비 타당성 조사는 2008년 처음 기획재정부에서 시작되었고, 지난 2018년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그 업무를 위탁받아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후 총 4차례에 걸쳐 크고 작은 제도 개선이 이루어지긴 했지만 기술 환경이 계속 급변하고 R&D 사업의 예산 규모 또한 크게 늘면서 제도 전반에 대한 개선이 필요해졌습니다. 그래서 과기정통부는 이번에 국가연구개발사업 평가 총괄위원회를 열고 제5차 연구개발 예타제도 개선 방안을 심의 의결했는데요. 이번 개선 방안의 핵심은 4가지입니다. 유연성을 높이고 적시성을 강화하며 투자의 건전성과 조사의 신뢰성을 향상시키자는 것이지요. 이를 위해서는 우선 여러 단계로 구성된 단계형 사업의 경우 계획의 구체성 요건을 완화합니다. 기존에는 예타 시점에 후속 단계 사업 구성이 어려운 경우 사업 추진이 어려웠었는데요. 앞으로는 중장기 사업이나 도전적 사업과 같이 후속 단계를 확정할 수 없는 사업도 사업 개시 이후 후속 단계 계획을 수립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신기술 분야처럼 기획 단계의 기술을 특정할 수 없는 기술 비지정형 사업은 사업 중간에 기술 변화를 반영할 수 있도록 맞춤형 조사 지표를 마련합니다. 또한 예타 통과 이후라도 기술 개발 환경이 급격하게 변화하는 경우에는 이를 반영할 수 있도록 사업 계획의 변경을 허용합니다.
예타 대상 사업의 기준은 그간의 물가 상승, 경제 규모의 확대 등을 감안하여 총 사업비 500억 원에서 1,000억 원으로 상향합니다. 총 사업비 1조 원 이상이면서 사업기간이 6년 이상인 대형 중장기 사업은 사전평가를 강화해서 투자의 건전성을 높입니다. 국가 전략기술, 임무중심 R&D와 같이 추진 시점이 중요한 사업은 예타 기간을 기존의 7개월에서 4.5개월로 단축한 신속조사 방식도 도입합니다. 이 밖에도 조사 및 평가 요소를 객관화하고 분석 기법을 고도화함은 물론 동료평가를 임무 중심형 사업에 적용하여 예타 조사 신뢰성을 한층 높일 계획입니다. 과기정통부는 오는 11월까지 예타제도 개선을 위한 운용 및 총괄 지침 개정안을 마련해 올해 4차 사업부터 개선 방안을 적용할 예정입니다. 이번 개선안을 통해 급변하는 기술 환경에 보다 빠르고 더 유연하게 대응해 나갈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지금까지 보도남 배진훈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